기술, 과학이론을 실제로 적용하여 사물을 인간 생활에 유용하도록 가공하는 수단. 기술의 발전을 통해 우리의 생활은 더 편리하고 더 안전하게 바뀌어져 왔습니다. 대한민국 기업의 99.9%, 중소벤처기업과 함께 기술혁신, 제조혁신, 그리고 지방시대 구현의 가교. 중소기업 기술정보진흥원입니다. 기술로 대한민국을 혁신합니다.
안녕하십니까. JM제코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최윤하라고 합니다. JM제코는 전력 반도체에 들어가는 소재, 그다음에 반도체를 만드는 장비, 전력 반도체 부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반도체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중소기업이 적은 비용을 가지고 이 반도체를 개발할 수는 없습니다. 중기부라든가 TIPA, R&D 지원 사업을 하게 되면 그러한 비용을 가지고 하이테크의 기술들을 저희가 충분히 배우고 또 연구하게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중소기업이 충분히 자립할 수 있는 어떤 자기의 어떤 그 성능이 충분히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이 R&D 지원 사업을 통해서 기술을 확보하게 되면은 고객사한테 기술을 선전한다거나 기술을 보여줄 때 충분히 신뢰할 수 있는 답을 고객사로 또 받게 됩니다. 기술을 저희가 먼저 보여줌으로써 물건을 충분히 팔 수 있는 어떤 시장을 얻을 수 있다고 보게 되겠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술은 선진 어느 나라보다도 더 앞서 있다고 저희는 자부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러한 기술을 이용해서 우리가 전력 반도체 수입국에서 전력 반도체 수출하는 나라로 도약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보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술로 대한민국을 행복하게 합니다.
저는 H로보틱스에서 경영 전반을 책임지고 있는 대표이사 이춘배입니다. 저희 리블레스 제품은 기존에 이제 고가에 운용되던 재활 로봇의 기술을 콤팩트하게 차용해서 가정에서든 병원에서든 범용적으로 쓸 수 있게 만든 제품이에요. 사람이 해주는 모션을 어느 정도는 얘가 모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조를 받는다 생각을 하고 훈련을 하시면서 재활 훈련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 TIPA나 중기벤처부나 이런 데서 하는 지원 사업들은 기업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 분명히 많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제품을 구현하는 데 직접적인 도움이 되고요. 기술적인 부분이나 컨설팅이나 아니면 자금적인 부분들 모두 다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대외 신뢰도 측면에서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저희가 이거를 진행하면서 지속적인 사업 보고서나 결과 보고서들을 제출을 하게 되고, 그런 결과들이 결국은 저희가 일정에 맞게 움직일 수 있게끔 도움이 되거든요. 저희 리블레스 자체를 처음에 시작할 때도 중소벤처기업부 지원을 받았고, 그 알고리즘을 고도화하는 과정에서는 TIPA 지원 사업도 있었는데요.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알고리즘을 이제 정교화하는 과정에서 그런 사업들을 활용할 수가 있었고, 제품의 완성도나 이제 그 이후에 저희 회사에 대한 투자 유치로 이어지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매우 좋은 성과들을 얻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제품을 만들게 된 계기가 그 재활 환자분들이 보편적으로 쓸 수 있는 고도의 성능이 좋은 장비를 만들기 위해서 시작을 했거든요. 이러한 저희의 모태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술로 대한민국을 안전하게 합니다.
저희는 2017년도부터 사업을 시작을 해서 현재 1톤 생계형 트럭, 에어 서스펜션, 그다음에 25인승 카운티 에어 서스펜션 지금 장착을 하고 있고, 회사 사원으로서는 오늘 걷지 않으면 내일은 뛰어야 한다, 이런 신념으로 오늘 할 일은 꼭 오늘 하자, 내일을 미루지 말고 그런 신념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영세한 중소기업들은 자체적으로 몇 억씩 투자를 해서 뭔가를 개발한다는 게 진짜 회사의 존폐를 가지고 해야 하는 거거든요. 지금 중기부나 TIPA나 이런 부분에서 저희 같은 중소기업한테 이런 뭔가 기회를 주시는 거잖아요. 이런 기회를 주심으로써 개발을 하고 충분한 데이터와 실험과 이런 충분한 테스트를 거치고 난 후에 출시를 하게 되면 저희 업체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정적이고 고객분들한테도 뭔가 신뢰를 더 이렇게 할 수 있고, 똑같은 제품이지만 이런 수정 작업과 개발을 좀 완벽하게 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을 굉장히 저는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R&D 사업을 해서 가장 크게 두드러지게 표시가 나는 거는 일단 매출이겠죠. 10명의 인원이 늘어남과 동시에 매출은 10배 정도 뛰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꾸준히 더 고객분들과 함께 고객분들이 요청하는 그런 소리를 듣고 계속 개발을 하고 할 예정이고, 전라북도가 아닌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알아주는 특장 업체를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중소기업 기술정보진흥원은 대한민국 경제의 핵심인 중소벤처기업의 R&D 지원, 디지털 제조혁신기업 육성, 지역기업 혁신 지원을 통해 국정과제 실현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2002년 설립 이후 대한민국 중소벤처기업 혁신 성장의 가교 역할을 넘어서 전략 중심의 사업기획 기관으로 자리매김하여 언제나 대한민국 중소벤처기업과 함께하겠습니다.
중소기업기술정보진흥원의 지원 사업은 10.5명의 고용창출 효과, 5.66억 원의 매출 증대, 7.84억 원의 수출 증대, 그리고 1.8건의 특허 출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기술과 기술을 연결하고 기술과 사람을 연결하는 대한민국 중소벤처기업 혁신성장의 가교가 되겠습니다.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듭니다.
중소기업 기술정보진흥원.